열왕기하 15장. 이스라엘 왕, 여로 보암 제17년에, 유다 왕 아마샤의 아들, 아사리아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때에 나이가 16세라. 예루살렘에서 52년간 다스린이다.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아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사리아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려 분양하였고 여호와께서 왕을 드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더라 아사랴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지리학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랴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다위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아사랴의 제38년에 여러보함의 아들 스가리아가 사마리아에서 6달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며 그의 조상들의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바세 아들, 여러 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야베스의 아들 살 룸이 그를 반역하여 백성 앞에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스가랴의 남은 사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 자손이 사대 동안 이스라엘 왕위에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니라. 유다 왕 유시아 제39년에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사마리에서 왕이 되어 한달 동안 다스리니라. 가디아들 문나헴이 디르사에서부터 사마리아로 올라가서 야베스의 아들 살룸을 거기에서 쳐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살룸의 남은 사적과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그때에 문나헴이 다르사에서 와서 딥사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과 그 사방을 쳤으니 이는 그들이 성문을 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그곳을 치고 그 가운데 아이벤 부녀를 갈랐더라. 유다왕 아사랴 제39년에 가디아들 문화헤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에서 10년간 다스리며 여와 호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바세 아들, 여러 범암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스로왕 불이 와서 그 땅을 치려하며 문희헤이 은천 달란트를 불에게 주어서 그로 자기를 도와주게 함으로 자기를, 자, 나라를 자기 손에 굳게 세우고자 하여 그 은을 이스라엘 모든 큰 부자에게 강탈하여 각 사람에게 은 53개씩 내게 하여 아스르 왕에게 주었더니 이에 아스르 왕이 되돌아가 그 땅에 머물지 아니하였느냐. 문하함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문나헤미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부가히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 아사랴 제50년에 문나헤미의 아들 부가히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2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느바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그 장관 르말리아의 아들 베가가 반역하여 사마리아의 왕궁 호위소에서 왕과 아르곱과 아리엘을 죽이되, 길르앗 사람 50명과 너물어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라. 부가히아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락에 기록되리라. 유다의 왕 아사리아 제 52년에 르말리아의 아들 베가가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2 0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바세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왕 베가때에 아스르 왕 디글랏 디글랏 빌레셀이 와서 이온과 아벨벳 마가와 야노아와 게데스와 희솔과 길르앗과 갈릴리와 납달리 온 땅을 점령하고. 그 백성을 사로잡아 아수르로 옮겼더라 우시아의 아들 요담 제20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반역하여 르말라의 아들 베가를 쳐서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베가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이스라엘의 왕 르말라의 아들 베가 제2년에 유다왕 우시아의 아들 요담이 왕이 되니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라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우시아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양하였더라 요담이 여호와의 성전에 윗문을 건축하니라 요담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의 여호와께서 비로소 아람 왕 르신과 르말야 아들 베가를 보내어 유다를 치게 하셨더라. 유다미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그의 조상 다윗 성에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